안녕하십니까. 일격 Nighthawks의 여종훈입니다. 자, 오늘은 이제 거의 봄이 다가온 시점에 마지막 추위가 좀 몰려오는 시점인데요. 지금 상당히 날씨가 안 좋습니다. 오늘은 이제 전남권의 방조제 옆에 있는 이제 가지수로에 찾아와 보긴 했는데요. 이제 거의 한 1, 2주만 지나면 따뜻하게 이제 봄바람이 불 텐데, 지금 마지막 추위와 지금 오프닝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도 정면에서 지금 바람 뭐 7m, 8m에 <laughs> 지금 눈보라까지 치고 있는 좀 악조건입니다. 이곳은 이제 뭐 주변에 뭐 해청만을 비롯해서 유명한 포인트들이 많은 곳인데요. 오늘 저는 그쪽 말고 그 옆쪽에 방조제 쪽 가지수로에 오늘 자리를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제 쪽수로에서 낚시할 건데요. 오후 6시 정도서부터는 바람이 한 3, 4m권은 떨어진다는 예보를 보고 왔는데, 오히려 지금 뭐 7m, 8m 이상 눈까지 잡혀서 저 오늘 낚시의 관건은 바람인 것 같습니다. 정면에서 지금 눈보라가 쳐서 그냥 자리 옮겨서 그 포인트 설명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곳은 바닷가에 인접한 큰 저수지 형태의 최상류 가지수로입니다. 이곳은 이제 그 해빙기 지나서 봄이 되기 직전에 좀 마리수가 나오는 그런 수로로 많이 유명한 곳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오늘 날씨만 아니었으면 제가 아까 도착했을 때도 제 좌우로 여러분들이 계셨는데, 오전 낚시를 마치고 바람 때문인지 뭐 눈보라 때문인지 지금 뭐 좌우측에 있는 분들이 싹 빠지고, 오늘 제가 볼 땐 저 혼자 이 넓은 수로에서 밤을 지새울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는 뭐 그 평균적인 수심이 지금 뭐 제일 짧은 좌우측이 한 70 정도 나오고요. 정중앙이 90에서 메다 10 정도 수심 변화가 없는 그런 곳입니다. 그래서 조금만 날씨가 따뜻해지면은 그 왼쪽 본류권에서 오른쪽으로 올라오는 그런 자리긴 한데요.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오늘의 낚시 관건은 이 바람과 눈보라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오늘을 대편성은 총 14대, 3미대에서부터 48대까지 그렇게 이제 편성을 했는데요. 뭐 전반적인 수심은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것은 뭐 동물성 미끼보다는 그래도 항상 평균적으로 이제 글루텐 미끼에 입질이 빠른 편이라 오늘은 어분과 글루텐 혼합을 하고요. 약간 비중이 가벼운 이렇게 떡밥 낚시를 해볼까 합니다. 지금 대편성을 하고 캐스팅을 한 절반 정도 했는데요. 지금 뭐 바람이 워낙 거세서 지금 뭐 캐스팅 자체도 안 되고 우측에 이제 역광처럼 이렇게 빛이 들어서 지금 뭐 찌들이 보이지가 않는 상황입니다. 지금 한 오른쪽에나 7대 정도 캐스팅 해놨는데 찌 자체가 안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약간 더 구름에 흐려지거나 해가 뜨거나 그래야 좀 낚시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. 해지기 전 초저녁 낚시에 좀 말수가 붙는다는 뭐 조황 소식도 있고 했으니까요. 바람만 조금 죽기 시작하면은 이제 좀 눈에 잘 들어오는 빨간색 케미, 야간 케미 미리 껴놓고 다만 식사 전에까지 한두 시간이라도 좀 낚시를 진행해 볼까 합니다. 네, 이제 식사 마치고 초저녁 낚시 이제 본격적으로 하기 위해서 자리에 앉았습니다. 뭐 변함없이 바람이 너무 세서 지금 뭐 너울 파도 때문에 뭐 깔짝거리는 겨울 입질은 좀 캐치하기가 좀 쉽지 않은 상황인데요. 저희가 식사하러 한 30분 정도 자리를 비웠는데 그때 이제 5번대가 6번대 쪽으로 한 뭐 거의 메다 이상으로 갖다 붙여놔서 뭐 잡은지 붕어인지 뭐 확인은 못했지만 그나마도 뭐 입질이 한번 있었습니다.
다행히 내리던 그 눈보라는 멈춰서 그거 하나 다행이고요. 바람은 여전히 지금 두세 마디 이상의 너울 파도가 계속 치기 때문에 좀 애로사항이 좀 있습니다. 지금 6시 반 정도 되는 시간인데 한 이제 20, 30분 있으면 해가 이제 넘어갈 시간인데요. 말씀드렸다시피 수로 특성상 해질녘에 한두 번의 입질을 좀 기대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좀 바람이 좀 많이 좀 입질을 보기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좀 집중을 해서 초저녁 시간을 좀 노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사실 저는 요번에는 전북권이나 충남권, 저수지권을 들어가려고 했는데 이게 막바지 꽃샘추위가 바람이랑 내일 새벽 온도가 영하 7, 8도까지 떨어지는 바람에 이쪽 좀 남쪽을 선택을 했는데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영하 3, 4도에 그 정도면 버틸만 한데 바람 때문에 체감 온도가 좀 많이 떨어진 상태입니다. 그래서 올겨울 들어서 제가 귀가 시렵다는 소리를 잘 안 했었는데 벌써부터 귀가 시려울 정도니까 체감 온도가 지금 많이 떨어진 상태입니다. 아무튼 막바지 동계 낚시 좀 몸이 좀 괴롭더라도 최대한 집중해서 한두 번 입질을 볼 수 있도록 집중해서 초저녁 낚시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여기는 모래자갈이 아니고 그냥 뻘바닥인데요. 수심도 만만한 편이고 특별한 미끌림은 없는 상황입니다. 지금 왼쪽 4번대 같은 경우에 밑에 좀 깔려있는 지저분한 뭐가 찌꺼기들이 있긴 한 것 같은데 크게 영향은 없을 것 같고요. 전체적으로 바닥은 좀 깨끗한 편입니다. 저희가 이 자리에 앉은 이유는 원래는 바람 방향이 거의 대부분 뒤에서 불기 때문에 이쪽 자리를 했는데 오늘은 <laughs> 우측에서 대각선 방향으로 그냥 부는 바람에 글루텐 낚시도 불구하고 좀 잦은 캐스팅 집어 낚시하기가 좀 피곤한 상황인데요. 떡밥을 이제 두 번째 개에서 좀 대게 개서 좀 글루텐이라서 좀 기다리는 낚시, 그렇게 좀 진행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와, 막 모자가 날아가려고 그래요. <laughs> 하여튼 막바지 지나가는 겨울 이 시세 많은 이제 봄바람인데 좀 힘들더라도 한번 집중해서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해남 가서도 이렇게 바람을 안 맞았는데. <laughs>